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멘토로 불리었던 신평, 윤정부 일 년 국민들 희망 배신당한 씁쓸함을 느낀다, 이런 의미심장한 말을 했습니다. 네, 동아일보에서 보도했고요. 윤 멘토 신평, 윤정부 일 년 국민들 희망 배신당한 씁쓸함을 느낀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일 년 윤석열 정부의 평가라는 글을 통해서 에, 많은 국민은 새 정부 출범에 걸었던 희망이 배신당하는 씁쓸함을 느끼며 윤 정부의 등을 돌리고 있는 것이 현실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새 정부도 국민에게 참신한 모습을 그다지 보여주지 못하고 있고, 국정 운영의 한 축인 당은 태영호 녹취록 사건을 계기로 거의 질이 멸렬한 상태로 떨어져 버렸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이게 사람들이 예, 등을 돌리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 국민들도 유사한 이러한 느낌들을 계속 받습니다. 네, 처음에 취임할 때 그래도 정치꾼은 아니니까, 네, 물든 정치꾼은 아니니까 국민을 위해서 뭔가 하겠지. 예, 국민이 진정 주인인 나라를 외치길래 정말 그렇게 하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국민들한테 묻지도 않고 예, 청와대를 옮기고 국민 혈세를 막 써대는 거 보면, 보면서 깜짝 놀랐고, 예, 뿐만 아니라 영빈관을 새로 짓는데 몇백억이 들어간다, 거기에 또 놀랬고, 그리고 그 이후로 해오는 계속된 급격한 금리 인상과 더불어서 가계와 기업이 붕괴됨에도 불구하고 내팽개치고, 예, 그리고 미국과 일본에 어깨동무하면서 국민들을 외면하는 모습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저도 한미일 안보 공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특히 한미동맹을 중심으로 우리가 외교 문제, 안보 문제를 풀어야 된다라고 보는데, 미국이 삼성, 현대, 뭐 엘지, 에스케이 등등 미국에다가 공장 짓게 하면서 미국의 이익을 위하여 움직이고 있을 때 우리는 옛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옛날 생각. 옛날 자유민주주의를 지켰던 미국, 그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은 이미 금전 제국주의에 빠져있는, 그래서 자기들 이익에만 눈이 먼 그러한 미국에게 계속 끌려가고, 또 일본이 독도는 일본 땅이라고 하는데도 단호하게 대처하지 못하는 그러한 태도들, 이런 걸 보면서 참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고, 전 정부는 친중 정책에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 이번 정부는 더한 거예요. 더해. 더해서 완전히 친일 친미로 가고 대한민국 자주파는 어디 있는지 찾아낼 수가 없습니다. 국익을 우선한 그러한 균형 외교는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예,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고 지금 우리 사회 곳곳에서 시국 선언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윤석열 정부는 전혀 국민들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지금 침몰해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느끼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주변에서 만세만 불러주고 기립박수 쳐주고 찬양해 주니까 거기에 취해서 전혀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 아닌가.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고요. 결국에는 여당 내에서도 비판의 목소리, 그리고 이렇게 이 신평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김기현 후원 회장도 했고 윤석열 멘토다, 동아일보에서도 이렇게 표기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등을 돌리고 있는 겁니다. 등을. 이러한 부분들이 왜 그런가라는 것을 생각해야 되는데 전혀 생각하지 못하고 있는 현실이 안타깝다. 네, 그래서 국민들이 계속해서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국민투표 시민발안제, 국민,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를 외치면서 국민주권 정치를 외쳐나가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